아, 큰일 났어요. 택시기사 아저씨가 국내선 타야 되는데 국제선인데 내려줬어. 아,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. 짐도 이렇게 많은데. 어제 그 콜택시를 불렀는데 제가 국내선을 설정하고 탔는데 아저씨가 당연히 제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국제선에 내려줬어요. 아, 그래도 아직 좀 제가 일찍 나와가지고 시간은 좀 넉넉하게 있어서 다행인데 어쩔 수 없죠 뭐. 비엣젯. 아, 사람 엄청 많아요. All flight check-in. 어, 비엣젯은 베트남 대표 저가 항공이라서 그런지 그 국내선, 그러니까 국내선은 도착지가 어디든 상관없이 같은 부스에서 체크인을 한다고 합니다. Hi. So cute. Oh, where can I get the bus? Uh, eighty-six.
You outside the right.
Right? Okay, thank you.
하노이 시내 왔어요. 뒤에 보이는 거는 하노이 역이고요. 아, 공항에서 웬만하면은 대부분 그랩 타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, 저는 팔십육 번 버스, 공항버스 타는 거를 굉장히 추천합니다. 왜냐면은 그랩 찍어보니까 이십오만 동 정도 나와요. 전 삼만 오천 동 냈는데 이십오만 동이면은 거의 열, 삼, 구, 이십칠, 거의 여덟 배잖아요. 네 명이서 타도 팔십육 번 버스가 훨씬 절약돼요. 근데 만약에 팔십육 번 버스가 자기 본인 숙소에 가까운데 안 간다 하면은 팔십육 번 버스 타고 시내가, 시내까지 와가지고 제일 가까운 데 내려서 거기서 이제 그랩을 부르면은 훨씬 절약이 돼요. 아, 물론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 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이긴 하지만 또 베트남에 왔으면은 베트남 물가에 따라서 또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. 왜냐면 여기서는 또 만 원이 또 엄청 큰 금액이기 때문에, 그래서 절약하시려면은 어, 공항에서부터 바로 그랩 타지 마시고 팔십육 번 버스 타는 걸 추천합니다. 아, 너무 무거워요. 근데 물론 그랩을 타면은 이 무거운 거 지고 숙소 바로 앞에 내리겠죠. 근데 저는 좀 오래 여행을 할 거기 때문에 한 푼 두 푼 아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곳을 다니고 싶어서. 네. 아, 지금 제가 셀카봉이 부러졌거든요. 셀카봉 부러져가지고 셀, 셀카봉을 두 개 들고 왔는데 한, 한 개가 부러져가지고 여기 휴대폰 파는 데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없답니다. 셀카봉만 있고 삼각대 되는 건 없대요. 여기 이렇게 부러져가지고 이거 삼각대 되는 건데, 근데 제가 이제 베트남 처음 왔을 때, 그러니까 그 호치민에 처음 갔을 때 매연 냄새 엄청 심했거든요. 매연 냄새가 엄청 심해가지고 막 코 아프고 막 머리 어지럽고 막 그랬었는데, 어, 덜한 건가? 덜한 건지 아니면 제가 <laughs> 한 일주일 넘게 살면서 적응을 한 건지 덜한 거였으면 좋겠네요. 적응하면 안 되는데. 아, 숙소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빨리 가서 짐 풀어야겠습니다. 아, 숙소 가는 길에 우연히 기찻길 마을이 있어서 들어왔습니다. 어깨가 빠질 것 같아요. 근데 아, 여긴데 뭐 아무것도 안 적혀있어요. 홈백패커스 호스, 어, 이건가? 홈백패커스인가 이게? 이런 으슥한 골목으로 들어갑니다. 일단. 어, 저기 있다. 홈백패커스. 아, 네, 저는 숙소 도착해가지고 어, 이제 앞으로 하노이 있으면서 방문해야 될 그 관광지랑 맛집 알아보느라고 한 시간, 뭐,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. 짐도 좀 정리도 하고. 시간이 한 다섯 시 십오 분인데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검색하니까 어, 분보남보랑 분짜닥킴이라고 있어요. 어, 두 군데가 엄청 시끄럽죠. 인터넷에 검색하니까 네이버에 일 위, 삼 위 이렇게 하더라고요. 분보남보랑 분짜닥킴. 근데 그게 저희 숙소 주변에 있고 걸어서 한 십 분도 안 걸려요. 일단은 두 군데 한번 둘러보고 좀 마음에 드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. 지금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시끄럽네요 좀. 여기 만석이어서 이 층 올라갑니다. Hi.
How many?
Just one.
Okay. Ăn bún chả.
This one.
Okay.
한눈판 사이 이렇게 벌써 갖다 줬어요. Thank you. 어, 이렇게 그냥 고기만 들어있어요. 이 면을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.
먹었습니다. 아, 엄청 맛있네요. 아, 저 개인적으로 고기를 엄청 좋아해서 아, 너무 맛있었습니다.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진짜. 특히 진짜 로컬 식당인 것 같아요. 한국 사람도 한 명도 없었고 제가 갔을 때는 일단 그 고기가 숯불에 구운 거라서 아, 육수가 장난 아니게 맛있어요, 진짜로. 뭐 전 약간 그 고수를 싫어해가지고 고수는 안 넣고 상추만 넣어 먹었는데 어, 야채도 푸짐하고 아, 여기 하노이 뜨기 전에 한 번 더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.